근데 우리가 뭔가 더 특별한 걸 어디서 가지고 와야 된다.
맞아.
음.
어?
뭔가 더 잘하고 싶고 특별하고 싶다.
오!
어, 그것 때문에
그거를 일단 스피치가
안녕.
잘 지냈어?
잘 지냈어?
야, 오늘 아주 그냥 스피치가 아주 일취월장이더라. 오늘 우리 수업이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. 그리고 스토리 콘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 수업 때 좀 가장 생각나는 거 한번 우리 신혜부터 얘기 한번 해볼까?
스토리텔링이라고 이제 막연히 알고 있다가 오늘 이론적인 것을 배웠는데 역시 난 너무 멀었다라고 <laughs> 생각이 들었어.
어떤 게 뭐였지?
나름대로 이야기를 잘 구성한다 생각했는데 발표하고 영상을 또 보니 너무 많이 모든 게 다 꼬이더라고.
아, 그렇지. 근데 결국은 너는 말의 내용이나 그게 없는 것도 아니야. 스토리 콘텐츠가 없는 것도 아니고 말할 내용이 없는 것도 아닌데 이제 좀 더 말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 조금 내려놓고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어야 돼.
어,
예, 이야기도 마무리가 있어요. 하염없이 우리 듣고 있을 수 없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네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걸 느꼈지.
맞아요, 맞아요.
신혜 너 같은 경우는 뭐 스토리 컨텐츠부터 많은 다양한 것들이 다 있다. 어디서 가지고 오려는 게 아니라 더 말을 가치 있게 마무리하는 것들. 그걸 자세히 알게 됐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치. 반말로 해줄래?
아, 맞아.
그렇지. 아우, 좋았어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때? 우리 선아도 느꼈겠지만 신혜가 태도부터 말의 속도부터 표정, 오, 그러면서 말 꼬이는 것도 덜 하면서 훨씬 더 전문적으로 느껴지는 것들.
말의 속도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. 음,
아, 난 오늘 또 본인은 혼자 의심하고 있지만, 자, 본인은 혼자 의심하지.
어, 맞아. 나 또, 아, 탈락. 어.
음,
내가 항상 하는 말이잖아. 본인이 본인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사람도 그렇게 본다.
음.
너한테 후회해야 돼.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다 그걸 너를 생각한다고 생각해야 돼. 네가 하는 말, 네가 하는 생각들이 사람들도 너를 그렇게 바라본다고 생각해야 돼.
오케이.
좋았어. 인생이 변하는 스피치, 민지 나이스. 선아?
나는 이제 항상 말을 할 때 얼굴의 표정과 제스처가 조금 어색하다고 항상 느꼈었거든.
음,
근데 오늘
오늘 이제 보는 영상을 보니까 선생님, 아, 진아 말처럼 좀 많이 좋아졌더라고.
많이 좋아. 응.
하지만 만족하진 않아.
알았어. 아, 도대체 얼마나 잘하고 싶은 거야?
어,
그런데 이렇게 이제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막연한 것들이 너무 변했다는 거야.
어,
그래서 본인들도 더 지겹지 않고 더 약간 결국은 이거거든. 사람이 좋아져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좋고 호감이면 이 사람이 다른 게 부족해도 사람들은 집중하게 되어 있는 게
음,
음,
솔직히 그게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던 게 있어.
어,
그러니까 이 사람이 호감이면 정확한 증거가 없어도 이 사람을 믿고 싶어지고, 이 사람이 비호감이고 싫으면은 정확한 증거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 말을 믿고 싶지 않고 듣고 싶지 않다고 했지.
음, 음.
그러니까 그런 내용이나 이런 것들 다 되어 있을 때 오늘 발표했을 땐 아, 참 이 사람 말하는 게 좋다. 이 사람 말하는 게 다 믿고 싶다라는 느낌을 더 주게 하는 것 같아.
음.
민지 나이스한 스피치. 오늘 수업에서 이 스토리텔링, 스토리 컨텐츠 같은 이런 것들은 다 누구나 다 사람들이
가지고 있다.
가지고 있다.
가지고 있다라는 거지. 근데 우리가 뭔가 더 특별한 걸 어디서 가지고 와야 된다.
맞아.
음,
뭔가 더 잘하고 싶고 특별하고 싶다.
오!
음,
그거를 일단
그것 때문에 자꾸 꼬이고 어버버거리고.
음,
그렇지. 그걸 일단
버려야겠네. 그런 생각을.
내려놓고 내가 지금 일상에서 있는 그 컨텐츠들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풀어낸다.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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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,
그러면 말할 거리가 메마르지 않아.
맞아, 맞아.
계속 샘솟는 샘물처럼.
음.
그리고 어려워지지가
음,
어, 맞아요.
않다.
맞아.
알겠지? 얘들아? 그거 좀 기억해줘.
음.
왜 또 신혜 뭐 하고 싶은 말 있니?
아니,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뭐 더 배우고 싶긴 해.
음,
그치.
아, 진짜. 하루 배우고 자랐다고 생각하고 다시 돌아오면 다시 백지가 되는 이 상황이 너무 속상한데 더 배우고 싶긴 해.
음,
그렇지.
어.
그 백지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쌓여서 오늘 변화된 모습을 봤다 안 봤다?
음, 봤다.
같다. 음,
항상 말하지만 정확하게 측정되지 않으면 정확하게 개선될 수 없다라는 걸 기억해.
음,
근데 내가 뭐 여기 와서 너희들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보잖아.
음.
그래도 그것들이 쌓여서 지금 오늘 너무 많은 변화를 보여준 것 같아서 진짜 내가 너무 행복해. 이런 행복을 줘서 너무 고마워. 알겠지?
아, 우리도 고마워.
우리도 고마워. 정말.
아, 이 표정 나오려나? <laughs> 알았어. 민지 나이스한 스피치. 자, 우리 마무리 한번 손 들고, 자, 우리 신혜부터 시작.
김신혜,
강선아.
민진아, 화이팅!
화이팅!
안녕!